남녀 모두 결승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KBS 우리가 이제 현정화 계속 서비스.
올림픽 금메달 획득, 세계선수권 우승.
양영자.
대한민국 탁구 역사를 새로 쓴 탁구 여왕 현정화. 현정화 씨는 현재 실업탁구팀 감독이다. 그런데 요즘 걷기 운동에 빠져 있다. 도보로 25분 거리, 출근길을 15분 만에 걸어서 간다.
제가 좀 빨리빨리 이런 습성이 있어가지고 어딜 가야 되면 빨리 가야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걸을 때 이제 빨리 걷는 편이죠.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걷거나 이렇게 두리번거리면서 걷거나 그런 건 아니고 약간
현역 선수에서 은퇴하고 한동안 운동을 끊었던 현정화 씨. 그러다 몸에 이상을 느꼈다.
자꾸 무기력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쉴 때 계속 소파하고 나하고 한 몸이 되는, 예, 그런 느낌? 모든 게 약간 좀 의욕이 떨어진다 그래야 되나? 좀 그런 거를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나니까는 훨씬 좋아요. 그래서 약간 좀 가까운 거리들은 되도록이면은 차 안 타고 그냥 걸어가고 그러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예.
걷는 방법도 공부했다.
빨리 걸으려면요, 땅을 다 디뎌야 돼요. 예, 뒤꿈치부터 이렇게 쫙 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땅을 디뎌야 이렇게 많이 잘 나가거든요. 예, 탄력 있게 걷고 싶으시면 제가 볼 때는 이렇게, 그 다음에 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걷기를 하려면, 잘 하려면은요, 등을 펴야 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자세가 좀 많이 이렇게 펴지는 느낌이 좀 들고, 또 제가 사실 이제 탁구 하시는 분들이요, 등이 많이 굽으셔서 어깨를 좀 이렇게 웅크려서 이렇게 운동을 늘 해야 되니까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목이나 그런데 어깨 쪽에 약간 통증이 계속 있어요. 이렇게 스트레칭도 하고 걷고 하다 보니까 자세가 많이 교정되는 듯한 느낌이 좀 들었어요. 지금은 목이 그렇게 많이 아픈 것 같진 않아요.
탁구단 훈련 시간.
그렇지, 짧게, 짧게. 아, 왜 이렇게 서?
쉼없이 선수들을 채근하는 현정화 감독.
숨을 그만큼 갖고 있어야지. 다음 팀 다 뱉어버리면 힘이 없잖아.
얼마나 힘든지 누구보다 잘 알지만 무한 반복이 실력으로 남는 것이기 때문에 작은 것 하나 절대 그냥 넘기지 않는다.
스윙을 하냐, 이렇게. 바로 쳐, 바로. 그렇지.
점심시간. 채소를 좋아하고 양을 적게 먹는 편인 현정화 감독. 이전에는 고기보다 채식을 선호했지만 얼마 전부터 고기도 먹기 시작했다. 몇 년 전 건강검진 결과를 받고 나서부터다.
병원에서 이제 건강검진을 받을 때 골감소증이 시작이 됐다 그러더라고요. 그때부터는 정말로 육류를 일부러 먹기 시작을 했는데 그 이후로는 골감소증이 있다거나 그런 것들도 없는 것 같아요.
일주일에 3번 체육관에서 개인 운동을 하는 현정화 감독. 마지막 코스는 항상 걷기 운동이다. 보통 사람은 뛰어야 할 만큼 빠른 속도. 보폭은 넓게 걷는다. 그가 걷기를 기본 운동으로 실천하는 이유는 뭘까?
오랫동안 할 수 있거든요. 뛰는 거는 그렇게 오랫동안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는 뭐 지속적으로 걷기를 하신다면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.